영주 아젠다 이십일 위원회는 재활용 활성화를 통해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기 위한 시민실천 사업으로 지난 사월 십팔일 토요일 영주시청 앞마당에서 옛 선비의 절약 정신을 이어받아 알뜰 나눔 장터를 열었습니다. 지난해 십일월에 이어 카부츠 및 돗자리 방식으로 열린 이번 장터에는 환경단체, 바르게 살기 위원회, 새마을, 여성단체 등 각 단체와 학교, 유치원, 다문화 가족, 재활용단체 등 단체 참가는 물론이고 가족, 친구 단위로도 많은 시민들이 참여했습니다. 시민들은 각 가정 구석구석 아껴둔 물건들이지만 사용하지 않는 물건을 들고 나와 판매도 하고 필요한 물건을 값싸게 구입하기도 했습니다. 또 장욱현 영주시장을 비롯한 기관단체장과 지역기업, 자원봉사자들의 기증품을 경매를 통해 판매하고 수익금은 봉사활동에 쓰여질 예정입니다. 영주시에서는 과소비를 줄이고 절약하는 생활습관, 버려지는 물건이 꼭 필요한 사람에게 다시 쓰여지는 녹색 실천과 나눔의 알뜰 장터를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열 계획입니다.
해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 보겠지만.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이쪽 시청 알뜰마당 어떻게 알고 나오게 되셨어요?
예, 저희들은 작년에도 왔고요. 올해도 나왔는데 여기에 이제 행사를 하다 보면 그 일회용 쓰레기들이 많아집니다. 거기다가 화분으로 이용해서 이 다육이를 심어서 무료로 나눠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 좋은 일 함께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이 알뜰 나눔 장터에 기부를 많이 하신다고 들었습니다.
네. <laughs>
네, 어떻게 참여하게 되셨어요?
네, 저희들 상품이 굉장히 인기가 좋다 그래서 매년 이렇게 참가하고 있고요. 또 뭐 예쁘게 입으시고 홍보도 해주시고 하니까 늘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도 좋은 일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감사합니다.
네, 고마, 고맙습니다.
네.
네, 위원장님, 이곳 알뜰 나눔 장터가 굉장히 의미 있는 장소잖아요. 우리 시민들에게 어떤 장소로 좀 제공이 됐으면 좋을까요?
예. 기후 변화의 주범인 우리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좀 줄여보자는 그런 취지로 이 행사가 시작이 됐기 때문에 우리 이 물과 이 에너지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뭐 깨닫거나 다시 한번 더 생각해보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하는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렇게 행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좋은 행사 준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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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코레일 경북본부에서 나왔습니다.
네, 오늘 준비하신 물건도 많으시고 손님들한테 인기도 많아요. 어떤 물건 갖고 나오셨어요?
예, 평소에 저희 직원분들이 사용하지 않는 물건이라든지 그다음에 옷, 의류, 그다음에 가구, 그다음에 가전제품 등을 들고 왔습니다.
네, 이 물건 구매하시는 우리 손님들께 어떻게 애용하시라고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저희 그 직원분들이 사용하던 거지만은 댁에서 사용하시면은 좀 편하게 그리고 이렇게 오래오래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많이들 애용해 주십시오.
네. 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 어느 단체에서 나오셨어요?
저희 영주 남부초등학교 비타민 봉사대에서 나왔어요.
아, 네, 물건 어떤 거 오늘 판매하시는 중인가?
네. 저희 학부모님들하고 교사들, 선생님들 이제 모아주신 뭐 의류랑 장난감이랑 이런 거 책이랑 이렇게 팔고 있어요.
판매 상황은 어떤가요?
판매는 그래도 그럭저럭 <laughs> 지금 팔고 있습니다.
네, 이 구매하시는 손님분들한테 어떻게 사용하셨으면 좋겠다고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아, 잘 사가지고 가셔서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많이 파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 여기 또 발 마사지 봉사하고 있는데 받으셨어요?
예.
어, 어떠세요?
<laughs> 좋을 것 같아요.
받아보시니까?
내가 저, 저, 돈을 오늘 저, 이걸 바꿔가지고 왔더만은 돈을 안 갖고 와 그런데 가지고 돈을 가져와야 되겠어. 좋을 것 같아.
어, 아직 받진 않으셨어요?
받았어. 받고 지금 가는 중이에요.
아, 받으니까 어때요, 몸에?
음, 예. 예, 좋은 것 같아. 막, 이, 저게 설명도 잘해주고 좋더라고요.
네, 앞으로 건강하세요.
네.
시장님, 항상 시민들이 이용하는 이 시청 앞마당을 열어서 좋은 의미를 가진 시장을 열고 있는데요.
네. 예예.
우리 시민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네. 어, 이 저 알뜰장터죠. 그러니까 집에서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 갖고 나와서 서로 나누는 것은 정말 좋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이 경제적으로도 이제 각 가정에서 도움이 되고 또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이 정을 나누는 과정이잖아요. 그래서 어, 좀 더 많은 분들이 나오셔서 정말 이제 같이 나누고 어, 물건만 나누는 게 아니라 정도 같이 나누는, 그래서 이제 따뜻하고 행복한 영주가 되기를 이런 과정을 통해서 어, 어, 바라봅니다. 예, 예.
네, 쭉 둘러보셨는데요.
예, 예.
시장님 물건 뭐 구매하신 거 있으세요?
아, 예, 뭐, 지금 좀, 저, 뭐, 좀 샀습니다. 뭐, 방향, 방향제도 좀 사고, 뭐, 이, 저, 뭡니까, 아이들 파는 꽃도 좀 사고, 어, 이렇게 좀 사고 있습니다.
어떤 거 사셨어요? 네. 네.
예.
시장님 앞으로 이렇게 좋은 장터 자주 열어주시고요. 또 시민들하고 만날 수 있는 자리 많이 만들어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예, 예. 예, 그렇게, 저, 가능하면 좀 자주 이렇게 해보려 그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아, 우리 또 <laughs> 네, 장, 장터 같으면 우리 시장님보다 또 우리
예.
네.
사모님께서 둘러보실 게 더 많았을 것 같아요. 뭐 많이 사셨어요?
네, 지금 이제 둘러보고 괜찮은 거 뭐 하나씩 살 준비를 하고 왔습니다.
네, 시장님 사드릴 것도 뭐 있던가요?
<laughs> 네, 지금 아직 뭐 잠깐 둘러봐서 지금 시장님 향, 방, 방향제 하나 우선 사고 이제 또 둘러봐야죠.
네, 두 분 필요하신 거 많이 구매해 주세요.
<laughs> 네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경상북도를 열어가는 경북투데이뉴스에서 전해드렸습니다.